예후 한중 대결 변상일 구단과 중국 구쯔하오 구단의 바둑입니다. 두 기사는 다 인터넷 바둑을 많이 두는 걸로 유명한데요. 두 기사는 그동안 302판이나 뒀습니다. 이 바둑을 두기 전까지 302판을 둬서 구쯔하오 구단이 195승, 변상일 구단이 107승을 했습니다. 뭐 역대 전적에서 구쯔하오가 좀 많이 이기긴 했지만 변상일 구단이 조금 연습 바둑을 둘 때는 성의를 다하지 않는 바둑도 섞여 있다라는 걸 감안하면 뭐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특히 올해 들어서 변상일 구단이 더 성적이 좋아지고 실력이 세진 거를 감안하면 예전에는 변상일 구단이 솔직히 실력 자체가 조금 밀렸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옛날 성적은 옛날 성적이고 그냥 지금 실력으로 비교해보면 거의 5대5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바둑 전에 한 판을 둬서요. 변상일 구단이 오늘 한 판 이겼고 두 번째 판입니다. 그래서 흑백을 바꿔서 두는 거예요. 변상일 구단의 흑번입니다. 이 초반은 다 비슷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이 좌하귀에서는 흉내바둑 비슷한 모양이잖아요. 흑이 양걸침을 하지 않고 3-3에 들어가는 정석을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백이 이어주거나 밀지 않고 요번에 우상귀에서는 백이 양걸침, 양협공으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기서 붙이고 여기 나와 붙였을 때 여기 끄는 수가 좋은 수예요. 지금은 여기 끊어서 두는 게 좋습니다. 왜냐? 축머리가 흑이 좋거든요. 그리고 백이 있고 축으로 잡았을 때 이때 백은 그 인공지능 계산으로 5대5를 유지하려면 여기 붙여서 축머리 활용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거 따고 여기 두고 뭐 이쪽 어디를 두면 이 한 칸 띄어서 이 좌하귀를 제압하는 걸로 백이 52점 몇 퍼센트 요 정도를 유지하는 바둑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바로 안 하고 요거 하나 막아놓고 끊어서 요 교환이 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뒤늦게 붙이니까 이건 좀 상황이 달라요. 이렇게 되고 패를 땄죠. 여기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잡혀요. 이쪽이 이으면 이렇게 잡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되니까 백이 단수 쳐서 빵 따냄을 하긴 했는데 우수예요. 흑도 빵 따냄을 했고 같이 빵 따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귀는 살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선수가 흑한테 갔습니다. 흑이 여기를 딱 빠지니까 여기 귀살이는 이미 됐고 빵 따냄 비슷한데 흑이 선수를 여기를 두니까 흑이 약간 좋아요. 약간 좋아요. 많이 좋은 게 아닙니다. 약간 좋아요. 여기에서 백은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 두고 찌르고 이렇게 막으면 있고, 여기 이제 보강을 해야죠. 나와서 끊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쪽을 두면 젖혀 있고 사는 겁니다.
여기를 안 두고요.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붙여서 두면 손 빼도 이 귀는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선수를 잡으려면 흑은 이어야 되고, 이렇게 젖혀 있고 두면 백도 사는 건데 요 흑의 세력이 요 백 세력보다 좋기 때문에 흑이 약간 좋은 정도, 약간 흐름이 좋은 정도, 뭐 큰 차이는 아니고요. 약간 흐름이 좋은 정도로 바둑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게 하나 있고요. 백은 여기에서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수가 있습니다. 날일자로 두면 요걸 붙이는데 그때 손뼈가 여기를 두는 거예요. 다음에 흑이 여기를 젖혀도 일단 뭐 큰 자리 하나 두고 또 큰 자리 두고 이렇게 둬서 이쪽 모양을 갖추면 쳐들어오겠죠? 이때 죽은 척하고 있던 이 백돌을 다시 움직입니다. 여기 두면 여기 나와 끊기는 게 있으니까 흑이 보강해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이 백은 패예요. 여기다 붙이는 수가 있는데 여기다 두고 이렇게 돼서 이제 대마가 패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패로 살아있는 거죠. 반쯤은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백이 손을 요거 교환, 백일과 흑이를 교환해 놓으면 손을 빼도 귀는 그 패로 되살리는 수가 있다. 반만 잡힌 거죠. 이렇게 되는 건데 이쪽을 아무런 교환도 하지 않고 실제는 그냥 손 빼고 우변에 뒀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여기 꼬부리는 순간 이 석점이 죽었어요. 이 반쯤 살리는 수가 남아있는 거와 그냥 잡힌 거는 큰 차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흑이 한 집 반 정도 좋습니다. 흑이 좀 좋아요. 그리고 여기 우하기를 뒀는데 여기서 이제 같이 지키고, 사실 지키는 것보다 이렇게 어깨 짚어서 하변 삭감하는 게 더 큽니다. 여기가 좋죠. 여기 삭감의 급소잖아요. 근데 일단 지켜놓고 백도 자리를 지키니까 삭감을 왔는데요. 여기서 백은 받아줄 게 아니라 이렇게 둬서 크게 공격을 해야 한 집 반 불리한 거가 좀 만회가 되는데 여기다 뒀거든요. 여기에서 변상일 구단이 기가 막힌 맥점을 구사합니다. 이런 맥점은 교과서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인공지능도 처음에 추천하지도 않는 수예요. 여기 붙였는데요. 이 수를 처음에 인공지능은 별로라고 합니다. 그냥 중앙 쪽 삭감하라고 그래요. 여기 어디 두는 걸 얘기하는데 여기 붙이는 수에 대해서 인공지능은 별로 좋은 수라고 안 그러다가 다음에 이 수에 대한 백의 블루스팟 자리가 여기거든요. 이때 다음에 딱 변상일 구단이 껴붙임의 맥점을 구사하니까 흑의 승률이 팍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요 한 수만 좋았던 게 아니라 이 콤비블록 이쪽 붙임과 이쪽을 붙인 두 수의 연타가 굉장히 좋은 수예요. 여기에 대해서 백이 받기가 나쁩니다. 뭐 어떻게 다르게 받을 수가 없어요. 뭐 이렇게 뒤로 빠진다든가 하면 그냥 이쪽으로 뭐 한 칸 뛰어도 되고, 뭐 늘어도 되고 좋은 자리가 너무 많습니다. 귀를 다 뺏긴다는 거 아니에요, 결론은. 그래서 이쪽으로 받았는데 단수 치고 이으니까 여기서 백은 이왕 어차피 실리 다 뺏긴 거 중앙을 두텁게라도 돼서 모양을 좀 좋게 두는 게 좋았는데 좀 영향이 좀 좋을까 하고 꽉 막았거든요. 근데 이게 빈삼각이잖아요. 그랬더니 호구 쳐서 귀가 살았어요. 치중이 이제 급속인 하는데 이 오른쪽 젖혀 있는 게 있어서 못 잡습니다. 그래서 빠지고 이렇게 두니까 이 흑이 살았어요. 그래갖고 흑이 갑자기 많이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백이 이왕 이렇게 된 거 애초에 뜻한 바는 아니었으나 우주루루 대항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 이렇게 대항을 해서 여기 크게 키워서 이거를 한번 어떻게 해봅시다 라고 하면 감을 올 텐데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이걸 다 지키는 거로 바둑을 두자고 하면은 이게 백의 승률이 한 24%, 세 집 반 정도 불리한 거로 바둑은 그래도 좀 긴 바둑이 되는 겁니다. 다음에 여기 두면 이렇게 지켜놓고 나와 끊는다든가 전체를 노린다든가 이런 바둑을 두면 그래도 좀 긴 바둑인데 여기 걸쳤거든요. 그래서 걸쳤으니까 이제 삭감하면 되잖아요. 흑은 대충 이언저리로 삭감을 오는 거예요. 요 정도 또는 뭐 여기 좀 깊숙이 들어가면 요 정도, 요 정도까지만 85%, 84%에 한 4집, 5집 요 정도 좋다고 하는 건데 이건 좀 깊거든요. 이렇게 깊게 들어왔으면 이제 요거 하나는 선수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모자 씌워서 공격하면은 다시 바둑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탈출할 때 씌워서 계속 공격하는 거죠. 붙이면 내 약점 지켜놓고 그냥 통으로 공격하는 거예요. 요거 하나 정도 교환해놓고 요거는 이제 귀에 한 수 늘어진 패로 잡으러 가는 수가 있습니다. 요 교환을 되면 다음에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면 이렇게 단수 치고 여기다 둬도 이렇게 놓고 빅을 만들던지 아니면 여기다 놓고 한 수 늘어진 패를 하는 게 있어요. 여기다 단수 치는 건 이렇게 다 죽으니까 오공도화로 흑이 이렇게 들어오는 패가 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이으면 한 수 늘어진 패입니다. 이제 패로 이렇게 두고 따내고 이렇게 한 수 늘어진 패를 만드는 뒷맛을 그냥 남겨놓고 바로 지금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지켜놓고 두면 이거는 백이 불리한 건 맞는데 한 두 집 반에서 세 집 정도 차이로 불리해요. 백의 승률이 27%까지는 됩니다. 그러니까 좀 바둑이 긴 거죠. 어쨌든 흑이 이거 수습하려면 고생 좀 해야 되니까 그런 바둑인 건데 구쯔하오 구단이 공격이 좀 싫었던 건가요? 그런 우주류, 구쯔하오 구단이 악패라고 해서 아주 공격형 바둑이긴 한데 우주류는 아니었나 봐요. 그냥 요렇게 붙여서 뒀는데 싹 가볍게 탈출하고 나니까 공격이 안 돼요. 여기다 호구 쳐서 요걸 좀 집으로 마련하자고 했는데 여기에서 여기 끊으니까 승률이 확 벌어졌습니다. 여기서도 백은 여기 내 약점을 지켜놔야 그래도 한 6%, 7%라도 되는 거거든요. 백의 승률이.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두니까 여기 뒷맛이 남아서 당장 수는 안 되는데 뒷맛이 남아서 백의 승률이 이제 5%입니다. 7.8집 불리해요. 그러니까 95% 대 5%면 컷이 나왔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컷이 나온 상황이에요. 여기서 뭐 여기 쳐들어가도 되고 뭐 적당히 두면 지금 흑이 많이 좋습니다. 실전에서는 변상일 구단이 여기를 늘어서 뒀는데 이거도 충분히 흑이 좋은 상황이에요. 뛰었는데 실리 챙겨놓고 여기 두니까 젖힐 때 끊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아예 박살을 내려갑니다. 여기 하변이 백돌이 많아서 살기 힘들 줄 알았는데 여길 두니까 이쪽을 받아야죠. 나와서 끊기는 게 있어서. 근데 젖히면 단수치고 이렇게 보태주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 어차피 졌으니까 2판 4판 패를 걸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승률이 올라가는 건데 그냥 있고 젖힘을 당해서 이 중앙에 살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살고 요돌이 잡힌 게 아니에요. 여기다 단수 쳐서 모양을 우그러뜨려 놓고 이제 뒷맛이 아까 남았다 그랬잖아요. 여기 두고 여기 선수한 다음에 딱 두니까 살았어요. 중앙도 살고 하변도 살고 백은 집이 없죠. 이미 흑의 승률이 99% 가까이 됩니다. 이대만은 잡을 수가 없는 게요. 요거 두고 단수 칠 때 다 이어져도 다음 여기 잡으러 오면 이렇게 두고 요 단수가 있어요. 따야 되잖아요. 요것도 단수예요. 살았죠? 이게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요거 둘 때 이렇게 두는 거 있지 않냐? 예, 이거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역시 살았죠. 그리고 뭐 흑이 사실 이거 올 때 이걸 단수 먼저 쳐도 되거든요. 이렇게 두고 여기를 밀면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돼서 역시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살아있는 순간 흑의 승률이 99%인 거예요. 백지를 다 깨고 살았어요. 백지는 요 모양 하나로 도처에 있는 흑집을 다 당해야 됩니다. 흑은 사귀생에 통호복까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상변을 쳐들어갔는데 여기는 어쨌든 승부수로 간 건데요. 여기서 변상일 구단이 빈삼각으로 나와서 뒤는 챙겨놓고 여기 약점을 지키니까 씌워서 잡으러 갑니다. 남의 집에 들어가서는 살았고요. 우리 집에 들어온 거는 강력하게 잡으러 가요. 자, 여기 둬서 조금 뭔가 뒷맛을, 얘를 향한 뒷맛을 남겨놓자고 하는데 그런 게 어디냐 그러고 딱 두니까 이게 죽었어요. 이게 다 모양을 좀 만드는데 급소를 두니까 잡혔습니다. 이거 두고 돌 때 치중으로 죽었어요. 요건 따도 됐다면 그만이고요. 여기 두면 여기 밀고 들어가고 할 수가 없죠. 손 빼도 죽습니다. 잘못하면. 그러면 3으로 요쪽을 두는 게 있는데 요거 찌르고 여길 두면 여기 둬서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돌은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흑은 다 살았는데 백은 들어와서 다 죽어 있어요. 이 상변 이만큼이 죽어 있습니다. 뭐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거로 좀 약점을 노리다가 요걸 둔 건 이제 잡으러 오겠다는 건데 살아 있습니다. 여기다 두면 살아 있어요. 여기다 옆에다 둬도 살아 있고 사는 수가 너무 많습니다. 여기 잡으러 온 건 이렇게 둬서 이걸 못 잡으면 지니까 잡으러 온 건데 이걸 보고 변상일 구단이 아유 그게 되겠습니까 하고 이렇게 두고 여기를 젖힙니다. 두고 여기를 두니까 구쯔하오 구단이 여기서 던졌는데요. 그럼 던지지 않고 잡으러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얘를 움직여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가고요. 움직여 나오죠. 여기를 이으면 이쪽을 둘 여유가 없어요. 여기 두는 순간에 젖히면 먹여치고 다 죽습니다. 그렇다고 이으면 꽉 틀어 막아서 백이 두 수밖에 안 되니까 수상전이 안 돼서 이게 다 잡히죠. 그러면 여기에서 백이 요 정도로 여기를 지켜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이때 대충 이언절이 아무데나 던지면 요 석점하고 요 석점이 맞복입니다. 대략 이런 데 던져도 둘 중에 하나는 죽었어요. 뭐 좀 깔끔하게 그냥 제일 쉽게 한다면 여기다 둬도 요 석점이나 이 석점 둘 중에 하나는 잡혔겠죠. 이쪽 완전 철벽이니까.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잡히면 살았다는 얘기고 이 순간에 흑이 한 30집 이겼습니다. 30집. 덤 주고 30집을 이겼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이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구쯔하오 구단이 돌을 거둔 거는 당연한 일입니다. 자, 변상일 구단의 실력이 궤도에 올랐음을 보여준 한 판인데요. 물론 연습바둑 한 판 이겼다고 뭐 별거 아닙니다만, 그래도 구쯔하오 구단이란 강자한테 2연승을 했다라는 거는 의미가 그래도 조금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변상일 구단 올해 내년 초 요때까지 꼭 세계대회 우승 한번 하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